지금 집행문이라는 걸 해. 집행문을 부여하는 법원 사무관 등이 기본적으로 하는 거지. 잘 봐봐. 법원 사무관하고 비슷한 게 사법보좌관이라는 게 있어. 요 사법보좌관은 실질적으로 법원 사무관 등에서 또 선발돼서 거의 법원 판사라는 요 사법의 보좌 해서 보좌지만 상당히 독립적으로 역할을 해. 그래서 사법보좌관 제도가 이천오 년에 신설됐는데 상당 부분 역할을 법원 중에 판사의 역할을 상당 부분 조금 무게감이 좀 덜한 이런 업무이긴 하지만 상당 부분 중요한 존재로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 집행문은 어디 단계급에 가까운 거야? 이 집행 절차를 오기 전까지의 그 법원에서의 사무관 등이라는 건 이제 서기관, 사무관 요 사람이 해서 보내는 건데, 요게 지금 조건 성취, 단순히 아니라 조건 성취 집행문이나 승계 집행문의 경우는 법원 사무관 플러스 법관 판사의 이제 살펴보는 게 있다라고 했는데, 법관이 살펴보고 재판장의 명령이 있어야 되는데, 재판장의 그 판결을 내려준 재판장의 명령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사법보좌관 제도하고 이게 조인트가 되면서 여기 관계가 애매해. 그래서 뭐 얘기 하나 있냐면 오 다시 삼십사에 봐봐. 오 다시 삼십사. 법원 조직법이 개정돼서 이천오 년도부터 사법보좌관 제도가 만들어졌는데, 판사는 아니야. 근데 법원 직원 중에 상당한 실력 있고, 너 그리고 뭐 최근에는 법원 직원들 중에 종래 사법고시 시절에, 사법시험 시절에 거의 마지막 언제는 사법시험 합격자인데 합격자인데 법원 사무관으로 들어가서 실제로 지금 사법보좌관 하는 급의 사람도 상당히 많어. 사법시험 합격자가 법원 직원으로 들어가는 게 사법시험 마지막쯤에, 예를 들어 그때 사법시험 없어지기 직전 그 정도 언제까지의 그런 마지막쯤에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 사법보좌관으로까지 지금 역할을 하는 그 사람 중에는 어떻게 본다면 법관급의 사법시험 합격자도 상당수, 상당수라는 표현은 뭐하지만 있어. 그런 경위에 의해서. 근데 하여튼 사법보좌관은 법관은 아닌데 보좌관한테 이 집행문 부여 명령, 재판장의 명령이라는 규정을 그냥 놔둔 채 법에서 사법보좌관의 업무로 이 집행문 부여에 대한 명령을 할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게 오 다시 삼십사에 잠깐 나와. 그래서 그 누가 과연 그럼 하는 거냐. 기존에는 재판장이 명령을 한다라고 하면서 사법보좌관의 업무인 거로 규정을 뒀기 때문에 이 양자 간의 모순적인 상황이 지금 규정상 벌어져 있는데 이걸 좀 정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거야. 그래서 봐봐. 음, 오 다시 이십오 봐봐봐. 오 다시 이십오. 오 다시 이십오에 내가 양식 채권자의 승계가 있는 경우, 승계집행문의 경우에 하나 예를 들어놨는데 승계집행문이니까 재판장의 명령인데 거기에 가로에 사법보좌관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 게 요 두, 두, 요 관계가 애매하니까 이렇게 지금 양식이 된 걸 나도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지금 우연히 보니까 그게 그런 거네. 이 정보는 승계집행문은 재판장 가로 사법보좌관의 명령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지. 양식 하나 써놓은 게. 그러니까 재판장으로 했던 것이 지금 사법보좌관 법에 의해서 사법보좌관의 업무니까 요게 아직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그게 나오네. 거기까지 이해됐죠? 이제 넘어가서 승계집행문. 여러분이 변론 종결 뒤에 승계인 민사소송법에 이제 요거 배워야 되니까 판결은 변론 종결 여기가 일자 있고 을이 갑한테 이행하라 이렇게 내려졌는데 그 변론 종결 뒤에 승계, 을로부터 병이 승계가 됐으면 요 시차를 메꿔줘야 되는 게 집행문의 존재 의의인데 승계가 있으니까 이 경우를 승계 집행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고, 고 그대로 단순 집행문으로 나가면 병한테 병이라는 새로운 등장인물에 대해서 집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 부분서 불분명하게 되죠. 그러니까 병한테 할 수 있도록 고 다시 오 다시 이십오에 아까 그 양식 보면 피고, 판결문에 나오는 피고는 빵빵빵인데 원고, 이 경우는 원고 측의 승계가 있었네요. 그러니까 갑이, 요 경우는 갑이 채권을 병한테 변론 종결 뒤에 변론 종결 뒤에 갑한테 양도했을 때 새로운 요 채권자는 병이 되니까 병이 집행할 수 있도록 을에게, 병이 을에게 집행할 수 있도록 원고 피고 빵빵빵 원고 빵빵빵에서 동일인 같이 됐는데 조금 달리 표시해야겠네. 굳이 한다면 피고를 빵빵빵으로 했으면 원고는 빵빵빵이 아니라 뭐 세모 세모 세모고 승계인은 또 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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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뭐 세 사람이 구별이 되는 거니까. 강제집행을 실시하기 위해서 원고 세모 세모 세모의 승계인 네모 네모 네모에게 내어준다. 병에게 내어준다. 원래는 갑, 을 간의 관계죠. 갑과 을 간의 관계인데 지금 양도가 변론 종결 뒤에 있으니까 병이 가서 집행하려면 갑이 원고로서 채권자로서 가서 이 판결문을 그대로 가져가서 집행해서는 안 되겠죠. 병이 받을 자로 이렇게 보내줘야겠죠. 그러니까 승계 집행문, 즉 집행문이, 승계 집행문이 그 간격을 메꿔주는 역할을 하죠. 원래 갑을 간의 관계만으로 집행하려면 단순 집행문을 해줘서 꽝 해서 보내도 문제될 게 없는데, 이건 지금 갑을 간의 관계를 꽝 해서 보내면 병이 집행함에 있어서 집행기관이 이게 병이 집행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 거냐 라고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쪽서 보낼 때 원래 판결문은 을과 갑 간의 관계인데 병이 양수받았고 변론 종결 뒤에 양수받아서 이제 병이 받아야 된다라는 것까지를 확인해서 꽝 찍어서 보내야지 집행기관에서는 병이 집행하러 왔을 때 의심하지 않고 의문을 안 품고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승계집행문? 되겠죠? 그런 게 승계집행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민사소송법에서 갑을 간에 우리는 항상 을이 팔았다라는 병을 등장시켰는데 갑이 채권을 양도해서 정이 등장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런 승계, 승계가 있을 때 변론 종결 전에 일심 판결이 내려지기 전에 소제기 시부터 변론에서 변론에서 병으로 넘어간다든지 정으로 넘어간다든지 했을 때는 요 과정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팔십일 조에 갑이 정한테 넘겼으면 정이 팔십일 조에 참가하는 승계를 하는 거고, 을이 병한테 넘겼으면 예컨대 팔십이 조에 병이 인수승계를 하는데 꼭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정이 갑을 넘겨받았다고 해도 을이 예컨대 정한테 인수해라 라고 뭐 인수승계, 또 병이 넘겨받았지만 병 스스로 참가할 수 있는 참가승계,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닌데 언뜻 지금 떠올리려면 정은 참가승계, 병은 인수승계지만 권리를 원고 측에서 넘겨받은 정도 인수승계를 할 수도 있어요. 팔십이 조. 그다음에 의무를 넘겨받은, 채무를 넘겨받은 병도 인수승계 말고 팔십일 조에 참가승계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승계제도에 대해서는 참가라는 민사소송의 부분서 팔십일 조, 팔십이 조로 민사소송법에서 배우게 되는데, 지금은 변론 도중에 승계가 아니라 변론이 끝나고 변론이 종결되고 판결이 선고됐는데, 그래서 판결 선고에 보면 이 변론 종결일이 나오죠. 요 이후에, 변론 종결 이후에 뭔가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승계가 있으면 요걸 반영한 집행을 하기 위해서 이 판결문의 집행문 중에 단순 집행문이 아니라 승계 집행문이 법원사무관 등에게 받아야 되는데, 법원의 관여가 필요해서 재판장, 법관의 관여가 필요해서 재판장의 명령인데, 좀 아까 말했듯이 조건 성취나 이 승계 집행문은 조금 더 더 완결적인 게 필요했기 때문에 재판장의 명령을 플러스 시켜놨는데, 여기가 사법보좌관과의 관계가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다. 이 이야기까지 한 거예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사법보좌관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